이제 후반에 이제 애들이 못 쫓아가지. 전반전 너무 쫓아다녔거든, 볼.
야, 저 차성훈이 괜찮냐?
둘 다시 센터백.
아, 차성훈이를 그러면 지금은 저 누구야, 저 요 강민이 해주고 먼저 넣어줘.
그러면은 중간에서 빼고 장군이들 밑에 넣고.
아, 장군이 센터백에 넣으면 왼쪽에 넣을 애가 없어요.
아니 이러면 안 되냐?
MJ 왼쪽에 넣어 그러면. 칸이나 진짜 빼야 돼요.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된다. 센터백이 너무 많아. 장군이 그냥 놔둬.
아니.
MJ 그 빼고 칸이나 진짜 빼야 돼요.
아, 진짜 한국 축구의 영웅들인데.
그래, 일단은 여러분들이 오늘 16명이 모였거든요. 오늘 모인 이유는 우리 그 판타지 리그 최초로 연합팀을 결성을 했습니다.
같은 팀이야 그러면?
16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우리 감독 코치도 연합팀으로 지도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든든하다.
그러니까 연합팀에서의 감독님은 만장일치로 박 감독님.
역시 박항서!
파파!
박항서! 박항서!
저희 그 연합팀이라고 해서 멤버를 봤는데 그냥 같이 서 있는 것도 영광이고 저희 싹쓰리는 오늘 꼭 이기고 싶습니다.
그래, 저 이기자 좀 싹쓰리 좀. 어? 연합팀이 이기면 싹쓰리도 1승으로 쳐줄게요.
와!
진짜?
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3점 주는 거야? 3점?
그러면은 1승 쳐주면 우리 그 승점 해주는 거야?
1승하면 다 같이 3점이네. 이게 여기 연합팀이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연합팀이 만들어졌는데 우리 판타지 연합팀이랑 상대는 안산 그리너스 언더 15세 유스팀입니다. 중3까지 유스팀 애기들 아니야?
15세면은 중학생인가?
어릴 때부터 축구를 체계적으로 배워왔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뭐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만만히 볼 상대는 아닌 것 같고.
기본기 탄탄하겠다.
잘해.
우리가 또 그 각자 다른 팀에서 뭐 연습은 했겠지만 우리가 뭉쳐서 이렇게 연합팀이 연습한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을 맞추는 부분도 좀 가질 시간을 갖겠습니다.
연합팀!
화이팅! 오케이.
아, 엄청 잘할 거예요. 엄청 잘할 거야.
야, 멋있다, 야. 자, 오늘 안산유 15세 팀하고 경기하는데 또 감독이 보니까 그 내 한창 후배더라고. 중3은 뭐 우리 세 명이 들어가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태인데. 어?
감독님 저희보다는 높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이, 냉정하게.
아니. 그 개발하나 뭐 다 위에 진짜 미드필더 다 괜찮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한 4대 0 정도는 될 것 같아. 만약에 4대 0 못하면 세선 책임져야 돼.
아니, 목표를 감독님이 정해놓고 우리가 책임져야지.
아니 나는 아니 이동국 감독이 선발 라인을 발표할 것이니까.
그래서 골키퍼 하빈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장군이가 아마 장군이가 왼쪽. 네.
나이스 장군.
강민이, 현석, 지훈이,
예.
탄, 진짜, 가오가이. 그날의 게바라와 이 신기가 좀 몸이 안 좋긴 했는데 오늘 그 얘기 들어보니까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선발 명단에 이제 합류를 했고요. 피지컬 좋은 장군이를 좀 많이 올려서 하기로 했고 지훈이는 많이 나가는 것보다 좀 지키면서 가기로 예, 내렸습니다.
우리가 경기를 잘못하게 되면 계속 골만 쫓아다니다 끝날 수도 있어. 이런 조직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안산 U15가 좋지 않을까.
저 안정환 감독님께서 다 말씀하셨고 일단 중요한 건 이제 부상이 안 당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야, 감독이 아니 코치지 감독은 나지. 죄송합니다. 어쨌든 내 팀이 우리가 그때는 상대팀을 했지만 오늘은 또 같은 연합팀이니까 오늘 잘 협력해서 오늘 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좀 헌신해 주기를 바라고.
오케이. 자, 준비하시죠.
파이팅!
가야 돼, 가와, 가!
안산 유스팀의 선축으로 시작되는 전반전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안산 U15세는 지금 포백이 아닌 3백을 들고 들어왔거든요.
네.
확실히 이제 판타지 연합팀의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살짝 좀 더 안정감 있게 경기 운영을 전반부터 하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져요.
네.
오케이. 그리고 축구는 관중이 있어야 돼요.
네.
수많은 관중 앞에서 뛰는 경기여서.
그렇죠.
더욱더 집중이 됩니다.
오케이, good, good, good.
옵사가 내만 걸리는 게 아니네.
지금 저희는 이제 중등부 선수들 평균 연령이 이제 14.5세여가지고 우리 저 판타지 연합팀보다는 훨씬 작을 줄 알았는데
네네.
네.
지금 뭐 만만치 않아요.
확실히 피지컬적으로는 뭐 판타지 연합팀에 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은 분들이 하실지 모르겠지만 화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전혀 뒤지지 않고 거기 플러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술적으로 또 압도를 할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판타지 연합팀이 얼마만큼 전반전에 좀 잘 버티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지훈이 얘 자리를. 지훈, 지훈! 지훈! 라인 벌려, 라인까지. 지훈, 지훈, 지훈아 패스 주고 막 나가지 마. 지훈 뒤에서 기다려줘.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판타지 연합팀은 다른 거는 안 하고 세레모니를 그렇게 짰다고 합니다. 골 세레모니. 예.
골을 넣어야지 나오는 세레모니.
그러게요. 그렇죠.
네.
그거 과연 어떤 세레모니를 할지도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석창군. 현석아, 니 뒤야, 니 뒤야. 천천히, 내 거, 내 거, 니 거, 니 거, 니 거.
진짜 가.
천천히, 천천히.
있잖아.
자, 지금 유스팀의 공격입니다.
아웃.
안산 유스. 자, 뒤로 연결합니다.
네, 승준영 선수 확실히 이제 미드필드에서 볼 관리 능력이나 경기 조율 능력이 아주 뛰어나네요.
네. 네.
잘하네요.
여유 있어, 애들 확실히 여유 있어요.
자, 안산 그리너스 FC에서 키우고 있는 유소년 선수들인데.
네.
자, 오른쪽 측면 그러나 막아서고 있는 판타지 연합팀.
볼도 잘 돌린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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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선수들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내노라 하는, 네, 정말 이름만 또래 아이들에서는 최고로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네.
네, 지금도 보세요. 칸 선수가 눌러보고 싶었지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네.
아우, 몸싸움도 안 지네. 다 컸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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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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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서 게바라 볼 뺏었습니다. 자, 볼 잡고 자, 뒤로 연결.
아, 김진짜 게바라.
네.
두 명의 꾀돌이가 있으니까 아, 중원이 좀 잘 돌아갈 거를 기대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리그 지금 활약하고 있는 네 팀의 선수들 가운데 가장 컨디션이 좋은 선수들이 선발이 됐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렇죠.
네.
특히 게바라와 이신기.
네.
이 두 사람의 조합이 과연 어떨까?
네.
우리 감독님들도 정말 궁금해하시거든요.
그렇죠.
현석아, 형 줘, 형 줘.
자, 앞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자, 볼 잡고 있는 이신기입니다.
이신기죠.
네, 이석찬이 들어가고 두 명이 달라붙습니다. 자, 이신기.
확실히 이신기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는 두 명의 수비수들이 바로 빠르게 압박을 해주네요.
네. 네.
그리고 안산 그리너스 이 팀이요. 저희 그 판타지 연합팀 선수들을 다 알아요.
그렇겠죠.
TV를 통해서 보고 했기 때문에 선수들의 습성을 알고 또 마크를 합니다.
승혁, 승혁 내려와, 승혁. 성찬 오른쪽 사이드만 봐.
쳐지지 마, 현석 쳐지지 마!
지훈이가 이쪽을 안 봐놓으니까 잘 모르네.
야,
얼마 지났냐, 동구가.
지금
저 뭐야, 좀 이따가 동구가.
네. 현석이하고
지훈이가 지금 자리가 못 던다. 지훈이하고
현석이하고 지훈이하고 바꿔놔.
야, 지훈아, 현석이하고 자리 바꿔봐. 지훈이가 지훈이 안에, 지훈이가 안에 들어가. 현석 주고 들어가. 센터백.
자, 과감하게. 나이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반대쪽. 아, 키퍼 펀칭.
아, 가오가이 순간적인 재치였어요.
그러게요, 가오가이. 아깝습니다. 자, 그러나 몸싸움 하면서 네, 박데니스.
오, 서로.
네. 아, 데니스 박, 데니스 박.
전혀 뒤지지 않아요.
네.
밀리지 않습니다.
투지가 데니스 박이 좋아요, 더.
네. 네. 이렇게 되면 게바라 선수는 사실 당황하게 돼요.
네.
그렇죠.
자, 이제 전반전 10분 정도 지났습니다. 전반전 10분.
진짜야. 간다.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살아있습니다.
가죠, 빨리 가야죠.
이석찬, 이석찬, 이석찬 꺾어주고 됐다.
됐어. 해줘.
이석찬, 이석찬 꺾어주고 됐다. 슈퍼 세이브입니다. 안산유스 정동국 키퍼.
후리야, 후리야, 여유, 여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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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송하빈 골키퍼도 좀 더 나와서 경기 운영을 해주고 있고요.
네.
좋았어요.
자, 이신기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신기.
이신기 볼 잡고 자, 반대쪽에 3명, 4명 올라갑니다. 뒤에서 개발아. 아, 흘러나갔어요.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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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
이장군 밀어줍니다. 개발아.
개발아 해내야죠 뭐.
자, 이장군. 이장군 돌파 올라갑니다. 아, 이장군 역부족이었습니다.
장군아 원래 자리. 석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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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찬. 석찬아 언제 갈 거야?
아, 나이스 컷!
석찬이 형, 방금처럼. 오케이, 오케이.
감독이 박항서고 코치가 안정환, 김남일, 이동국이면은 이거 뭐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는 코칭 스태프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면 그냥 골키퍼 코치만 하나 영입하면요.
네.
최강이에요, 진짜.
근데 오늘 경기를 지면은 아, 요거 저 네 분.
그렇죠.
네, 이거 저 시청자분들이 예, 뭐 여러 가지 얘기하실 것 같습니다.
이건 무조건 이겨야 돼요.
그러게요. 그러나 아직 안산 유스팀을 상대로 득점이 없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판타지 연합팀의 선축으로 시작되는 후반전입니다.
후반전 시작하면서 이신기 선수와 게바라 선수가 최전방에서 볼을 배급을 좀 더 많이 하면서 결정력을 좀 많이 후반전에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판타지 리그가 낳은 최고의 스타거든요, 두 사람이.
네.
아니, 아니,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으로 해.
확실히 안산 유스는 전방에서 무리하게 공격 작업을 안 해요.
앞으로 해. 그렇지, 강민.
네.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석찬 쪽으로 갑니다. 툭 밀치는 이석찬.
네.
네.
먼저 넣었어요. 팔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깨가 들어가야 되는데.
몸을 넣어야 되는데.
이 박데니스 선수잖아요.
네네.
하도 우리가 괴롭힘 당했거든요.
네.
이석찬이 자리 바꾸면서 한번 톡 밀어봅니다.
네. 이석찬과 이제 박데니스가 만납니다.
박데니스. 예, 예.
몇 살이야? 저 중3. 중3이야? 그러네.
앞에 하나, 앞에 하나. 진짜 뒤에 한번 봐줘. 뒤에 하나 봐줘.
가자, 가! 가! 가자, 가! 가! 아웃이다. 압박 끝.
이렇게 지금도 게바라가 또 전방에서 압박을 통해서 상대의 실수를 좀 만들어냈어요.
좋아, 좋아, 좋아.
네.
소원이와 승찬이가 센터백으로 들어가고요. MJ가 저 칸 빼고 MJ가 미드필드 들어가고 저기 신기 빼고 각범 들어가고.
아, 지금 박항서 감독과 이제 코칭 스태프가 좀 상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네. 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네 분의 머리에서 골이 나올 만한 전략 하나가 안 나온다면은 네.
그렇죠. 이건 말이죠. 아, 이거 근간이 무너집니다.
아, 예.
예.
분명히 저 뭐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여기 옆에 거기. 오케이. 거기.
아직까지 0대 0입니다.
진짜.
자, 누구의 발끝에서 첫 골이 터질지.
한 어딘지 알지? 네. 기억나지 지금? 네. 했는 거 기억난다. 네.
칸 킥이 좋나?
현석! 우리 팀이 킥이 정확해야 되는데.
자, 이런 건 진짜 좋은 찬스예요.
네.
상대적으로 뭐 평균 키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야, 안쪽에 안쪽에.
다친다. 나 모른다. 다친다. 내 다친다 말했다.
무섭다. 지금 한 곳에 선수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요.
그렇죠.
칸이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제대로만 차올리면 좋습니다.
네. 자, 감아서 올라갑니다.
좋아요.
슛!
됐어요. 됐어요. 이거예요, 이거.
첫 골이 터졌습니다. 이신기 헤더골.
됐다.
작품이었습니다. 아, 이신기.
아, 뭔가 지금 이신기 선수가 살짝 점프를 뜨면서 살짝 갖다 대기만 했는데 아, 기가 막히게 잘 돌려놨어요.
네. 감각적인 헤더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감각이에요, 진짜.
네.
아, 이신기.
2000년 월드컵 때 안정환 감독이 이탈리아전 때 헤딩 살짝 돌려놓는 듯한 느낌.
맞아요. 네.
Yes, 칸!
좋네요.
누구야?
신기.
어? 신기.
새로운.
강민아 여기 사이. 아니 봐줘야 돼.
자, 판타지 연합팀도 이제 경기를 거듭할수록 수비 조직적인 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요.
주고.
여기.
바깥쪽에서 땅볼로 슛! 골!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야, 역시 황우석 선수예요.
황우석. 6번의 황우석 주장입니다.
지금은 측면에서 하프 스페이스를 이용한 크로스. 근데 여기서 황우석 선수가 힘 안 들이고 확실하게 인사이드로 그냥 돌려놓기만 하잖아요.
아, 방향만 바꿔놓고 말이죠.
기가 막힙니다.
이거 우리 선수들이 배워야 할 슛이에요, 진짜.
그렇습니다.
네.
아, 역시 안산 참 좋은 팀이에요.
네.
한 골 무너졌을 때 바로 쫓아가는 팀이 있어요.
네.
에이. 잘 돌려놨다, 야.
잘했어. 잘했어. 쟤네가 잘한 거야.
아, 이거 이게 안 가네. 아, 저 쬐깐한 게.
축구하는 애들이라 cutback 많이 하니까 cutback 예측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하나 하자. 하나해, 하나해.
동점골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네.
네, 5분 만에 동점골이 나왔고 이제 1대1 동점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강민, 강민, 강민.
자, 미리, 미리, 미리,
지영아. 박재영, 지영아. 박재영.
오, 네. 자, 돌파 시도합니다.
반대봐!
돌파 시도합니다. 박재영, 박재영
조심해야 돼요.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슈팅을 날려보는 박재형입니다.
발목 힘이 워낙 좋네요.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잘 나온 줄 알았어. 야, 안 돼!
자, 지금 분위기가 살짝 넘어가는 느낌인데요.
괜찮아, 괜찮아.
이제 후반에 이제 애들이 못 쫓아가지. 전반전 너무 쫓아다녔거든, 볼.
야, 저 차성훈이 괜찮냐?
둘 다시 센터백.
아, 차성훈이를 그러면 지금은 저 누구야, 저 강민이 해주고 먼저 넣어줘.
그러면은 중간에서 빼고 장군이들 밑에 넣고.
아, 장군이 센터백에 넣으면 왼쪽에 넣을 애가 없어요.
아니, 이러면 안 되냐?
MJ 왼쪽에 넣어 그냥.
칸이나 진짜 빼야 돼요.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된다. 센터백이 너무 많아. 장군이 그냥 놔둬. MJ 그 빼고.
칸이나 진짜 빼야 돼요.
오케이. 내려가, 내려가. 현석이 형 가, 앞으로 가. 아, 사야, 들어가. 사야, 뛰어봐.
아, 이석찬.
아, 판타지 연합슛! 이석찬. 조금만 더 높았더라면 어땠을까?
그렇죠. 키를 넘기는 슛을 시도했는데.
네.
아, 주산 천천히. 아, 잡고 하지.
연우 수비할 때 적극적으로 해.
세 명 다 넣어줘. 각본만 좀 놔놓고.
진짜? 칸하고 진짜 둘 중에 한 명만 얘기해 주세요. MJ랑 집어넣는 거.
안 그러면은 개발 하나 신기를 하나 빼야 돼요.
누구야? 공격 쪽에서.
각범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 각범이 나중에 끝부분에 들어가면 되고. 안 오면 저 빼면 되지 뭐 그래. 진짜. 뭐.
그 진짜를 빼고 그러면 MJ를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진짜를 넣나요? 칸을 빼요?
아, 그러면 저 칸 빼면 되고.
해수주는 진짜가 훨씬 나니까.
아, 골문 쪽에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자, 코너킥! 아, 골문 쪽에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자, 코너킥!
같아!
누구야? 이게 뭐예요? 자책골입니다. 이장군의 자책골.
이장군?
야, 장군이가 장군이 하네.
괜찮아, 해, 괜찮아!
아, 이러면 이장군도 골을 하나 기록합니다. 자, 경기가 끝났습니다.